완연한 봄 기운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는 삼월의 중순입니다. 다나와 위클리 알짜뉴스 한 주간의 소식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일본 수입 차량들이 판매 호조를 보이며 국내 수입차 시장의 판도가 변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다나와 자동차 전문 김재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한국수입자동차협회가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 지난 이월 한 달간 수입차 베스트셀링 모델은 혼다 씨알브이, 혼다 어코드 삼 점 오, 렉서스 이에스 삼오공으로 모두 일본 수입차가 석권했습니다. 이런 현상은 브랜드별 판매 대수에도 그대로 반영되고 있습니다. 혼다가 한 달간 팔백이십사 대를 판매해 수입차 브랜드 일 위를 달성했고 메르세데스 벤츠와 비엠더블유의 뒤를 이어 렉서스가 그 뒤를 바짝 뒤쫓고 있는 형국입니다. 일본차 공세에 잠시 주춤해진 아우디는 전 모델에 걸쳐 파격적인 가격 인하를 단행했습니다.
국산차나 일본차나 가격은 비슷비슷합니다. 이천만 원에서 아주 비싼 건 사천만 원대 선까지 뭐 그 사이가 주된 포진이기 때문에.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인 렉서스 인피니티와 달리 닛산, 도요타, 미쓰비시의 경우 국내에서 철저하게 엔트리 시장을 공략할 공산이 큽니다. 한일 양국 자동차의 본격적인 경쟁이 시작될 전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동물 모양을 한 가전제품은 불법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그런데 이를 적용하는 국내 법적 잣대가 애매모호합니다. 다나와 이진 기자입니다.
각종 가전제품들을 보면 동물 모양을 한 것들이 적지 않은데요. 국제전기기술위원회에선 이런 동물 모양 가전제품들이 어린이들에게 장난감으로 오인돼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해서 판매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에 지식경제부 기술표준원에서도 이천육 년 십이월부터 동물 모양 제품의 판매 및 유통을 불법으로 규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동물 모양의 가습기나 청소기는 판매가 금지되었으나 엠피쓰리 플레이어를 비롯한 오디오 기기는 정보 가전으로 분류되어 별도의 제재가 없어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의견입니다. 국제법 규정만을 이유로 같은 동물 모양이라도 어떤 것은 판매가 되고 어떤 것은 안 된다는 애매모호한 규제책, 하루빨리 개선이 필요합니다.
블리자드가 지난 십 일 스타크래프트 투의 저그 종족을 한국 발표를 최초로 전 세계에 공개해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날 발표회에서는 저그 종족 유닛 설명과 데모 플레이 영상 공개로 진행되었으며 프로게이머가 직접 스타크래프트 투를 시연해 보였습니다. 늦어도 올해 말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스타크래프트 투의 소식은 게임을 기다리는 유저들에게는 기쁜 소식이지만 국내 피씨 온라인 게임 업계는 매출 하락이 예상돼 긴장하지 않을 수 없는 소식이기도 합니다.
더불어 사는 따뜻하고 행복한 세상을 주제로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있는 저희 다나와에서 희귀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장애우에게 피씨를 지원했습니다. 이번 지원은 에스비에스 프로그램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행과 함께 실시하는 것으로 뇌실막 세포종으로 학교에 가지 못하고 화상으로 수업을 들어야만 하는 충남 태안에 사는 조수빈 양에게 최신 기종의 컴퓨터를 지원해 화상 수업을 원활하게 볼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번 에스비에스 프로그램은 삼월 십육일 저녁 열두 시에 방송됩니다. 캐논코리아가 지난 십삼 일 천이백이십만 화소로 새로운 성능과 기능을 업그레이드한 보급형 디에스엘알 카메라 이오에스 사오공디 신제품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삼성전자와 아디다스는 심장 박동수, 조깅 속도와 거리, 소비 칼로리 등 스포츠에 필요한 각종 정보를 실시간으로 저장하고 보여줄 수 있는 휴대전화를 발표했습니다. 디스플레이 전문업체 알파스캔은 glare 패널이 장착된 프레스티지 엘시디 모니터를 출시합니다. 피씨 관련 주변기기 업체 유니텍전자는 엔비디아사의 파트너사이자 그래픽카드 제조사로 알려진 엑스에프엑스사의 제품을 국내에 단독 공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컴퓨터 주변기기 전문기업 제닉스는 세계 최초로 무선 트랙볼 키보드와 마우스가 하나의 수신기로 제어되는 쓰리 인 원 무선 트랙볼 콤보 kit을 출시합니다. 다음 달 팔 일에는 우리나라 최초의 우주비행사가 탄생하는데요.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이례적으로 우주인이 고산 씨에서 이소연 씨로 교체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누가 되었건 맡은 바 임무는 잘하겠지만 러시아 우주당국의 한마디에 한 국가의 중대사가 좌지우지되는 걸 보면 좀 안타깝기도 합니다. 고산 씨는 국민에게 보낸 소감문에서 우주인 선발 훈련 과정을 통해 사람이 꿈을 간직하고 살아간다는 것에 대해 많이 생각해 볼 수 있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의 꿈은 어떤 것인가요? 나름대로 소중한 꿈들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는 모습이 아름답지 않나 생각해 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